안녕하세요, 쭈노삼촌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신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지금 오픈을 한 상품인데요. 대놓고 홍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상품이 뭐냐면 무주 들참국수라고 하는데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언박싱부터 해보고 우리 여기서 잠깐 바로 여기서 해 먹을 수 있는, 바로 맛볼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딱 따면 이거 4인분이에요. 4인분인데 여기 짠 바로 열면 이렇게 짠 돼 있고요. 보시면 요 안에는 100g씩 해서 우리 하나씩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엮어놨거든요. 그래서 총 4인분인데 요 하나에는 2인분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2인분씩 들어있고 이렇게 보면 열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먹기 편하게 1인분씩 돼 있어요. 이게 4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특제 비법 소스라고 비법 소스가 지금 4개 들어있고요. 짠! 60년 전통의 옛간에서 짜낸 들기름이 4개 들어있고요. 짠! 농가 볶음 참깨가 또 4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김 하면 둘째라면 서러운 광천김에서 이렇게 1인분에 하나씩 넣을 수 있게 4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 우린 4인분을 먹을 수 있는 이 밀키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면에는 무주에서 정말 정말 유명한 쭈노 삼촌이 예전에 우리 소개해드렸던 무주 천마가 이 면에 들어있거든요. 면에 천마가 들어있는 면은 정말 여기 말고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말하면 뭐예요? 정말 세상 간편하게 면만 삶고 들기름, 깨, 김, 그 다음에 우리 이건 비밀이지만 특제 비법 소스만 넣으면 되는 정말 마법 같은 세상 간편한 별미국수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천마가 들어간 면 소면을 일단 요거 하나를 넣어볼게요. 물이 팔팔 끓고 있죠? 이렇게 끓는 물에 일단 1인분 요 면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면은 끓는 물에 4분만 삶아주시면 돼요. 4분. 그래서 이렇게 넣었어요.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4분을 끓인 다음에 우리가 찬물로 헹궈서 일단 먹어볼 건데요. 이거는 무주 들참국수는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요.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거든요. 근데 일단 따뜻하게 먹을 때는 찬물에 헹군 다음에 뜨거운 물을 이런 데다가 뜨거운 물을 한번 좀 끓여 놓은 다음에 찬물로 헹군 다음 뜨거운 물로 살짝 헹궈서 드시면 따뜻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삶아서 찬물에 헹궈서 올게요. 채반에 헹궈서 물을 빼서 바로 이렇게 됐어요. 이게 1인분이에요. 1인분인데 여기에 별거 없어요. 우리 들기름 참깨국수니까 일단 들기름을 잘라서 뿌립니다. 이렇게 뿌리고, 그냥 아주 고소한 들기름 향기가 솔솔 나요. 정말 들기름을 이렇게 마지막 한 방울까지 꼭꼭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특제 비법 소스를 뿌려볼 거예요. 와, 아주 그냥 이 비법 소스가 나중에 국수를 다 먹고 나면 이 소스랑 들기름이랑 막 참깨랑 남거든요. 그거에 그냥 따뜻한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고요. 아니면 계란 노른자만 올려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참깨를 올리고, 김 같은 경우는 그냥 요 속에서 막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냥 뿌려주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은 그래도 이거 찍는 거니까 그냥 가지런히 이렇게 또 꺼내서 요 가위로 갖다가 그냥 이렇게 얹어 볼게요. 해서 바로 완성된 들기름 참깨 국수, 무주 들참국수인데요. 이거 그냥 바로 비비세요. 이렇게 그냥 비벼주시면 돼요.
그래서 완성된 들참국수 맛을 볼게요. 정말 면이 천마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탱글탱글해요. 면이 굉장히 쫄깃거리면서 탱글거리고요. 입안에 들어가면 정말 입안에 고소한 들기름 향이 온 입을 감싸는데, 정말 특제 비법 소스랑 광천김과 막 고소한 참깨가 정말 자기 너무 맛있다고 막 자기 막 맛을 막 뽐내고 있어요. 입이 그냥 너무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런 별미국수와 함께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린 그러면 저는 마저 이거 끄고 먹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빨리 먹고 싶어.